안녕하세요, 도훈쌤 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디움 기장의 셋팅펌을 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좀 컬감이 강한 스타일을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기장은 쇄골선보단 살짝 긴 느낌의 기장으로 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레이어 단차를 살짝 내줬는데요. 어, 레이어드 컷 방법은 위에 카드를 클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op 부분 쪽에 뿌리 볼륨펌이 들어가고요. 뿌리 쪽은 건강한 모발이기 때문에 조금 강한 중성펌제를 이용해서 약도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은 좀 더 순한 약제로 약도포를 해주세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루프를 말아서 스티머 십 분을 했습니다. 스티머를 사용하는 이유는 약액의 침투력이 좀 더 빠른 것 같고 수분이 날아가는 거를 어느 정도 방지를 해줘서 모발 손상이 좀 더 적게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스티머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열 처리가 십 분이 끝나면 테스트 컬을 말아놓은 곳을 컬을 풀어봐가지고 컬의 탄력도를 체크를 하고, 이제 요정도 탄력도가 나왔으면 머리를 헹구고 세팅 winding을 들어가 줄 겁니다. 세팅은 top 부분에는 대짜리로 full winding이 들어갔고요. 나머지 부분은 중짜리로 full winding을 했습니다. 그리고 악마 집게를 이용하면 수분을 가둬두기 때문에 열펌을 했을 때 모발이 건조해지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머리를 풀은 상태입니다. top 부분에는 뿌리 볼륨펌이 들어갔고 top 부분 옆에 쪽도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연결하기 위해서 뿌리 아이롱으로 볼륨을 살려주고 앞머리 부분도 뿌리 아이롱으로 볼륨을 살려줬습니다. 이젠 중화를 해줄 거예요. 거품 중화를 이용해서 중화를 하고 핀컬로 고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머리를 어느 정도 털어서 말리고 이런 식으로 돌려서 말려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완성이 된 셋팅펌의 모습입니다. 컬이 탱글탱글하게 아주 잘 나왔어요. 모발이 가늘고 볼륨이 많이 죽는 분들에게 이런 컬감이 많은 스타일을 추천해주면 이제 볼륨감도 많이 살고 머리 손질도 좀 어느 정도 편한 스타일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